물 속에 들어오니까 이 그림 같은 곳에서 참 분위기 최상위권입니다. 최상위권. 자, 이 시간에는 마그마 좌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좌대에서 저기를 들어가려면 바지장화를 신고 들어가서 한 번 옮기고 두 번 옮기고 세 번 옮기고 네 번 정도 옮겨야 저기에 세팅이 모두 끝이 납니다. 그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마그마 좌대가 탄생이 되었는데, 자, 마그마 좌대는 포인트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고기가 안 나온다. 아니면은 저 건너편에, 자, 갈대밭에 한번 가보고 싶다. 이렇게 젖어 가지고 가면 됩니다. 바람을 넣어 가지고 자동 펌프로 바람을 넣어 가지고 딱 세팅을 하면은 거기에다가 낚싯대며 그리고 의자, 내가 필요한 낚시 도구를 싣고 이동을 해서 내 포인트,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들어가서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조과 역시 무조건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지금부터 마그마 좌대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마 좌대에서 보면은 좌대의 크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2000에 1600, 그리고 2000에 1500, 뭐 2000에 2200, 뭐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지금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내가 촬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큰 사이즈를 펼치려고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자, 2200에 2200입니다. 자, 요거는 가방에서 이렇게 빼고, 자, 이렇게 폈습니다. 보면은 밑에 하단부에 따로 달렸는 튜브가 있습니다. 요 캡을 엽니다. 열어놔 놓고 요거 보면은 요 안에 레버를 살짝 누르면은 이거 돌리면은 톡 튀어나옵니다. 요렇게 해가 공기를 넣습니다. 자, 충전식 자동 펌프. 자, 여기 보면은 항상 만충을 시켜 주십시오. 만충이 안 됐을 경우에는 차량에 요렇게 요 뒤에 보면은 자, 시가잭이 요렇게 있으니까 시가잭을 사용을 해서 차로 이동할 때 뽑아 나오면은 또 만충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접합 부분에 이렇게 꽂고 뺑 돌리면 됩니다. 자, 전원 스위치를 이렇게 한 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불이 켜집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100% 완충 되었죠. 자, 한 번 더 누르면 공기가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죠. 자, 바람이 이게 얼마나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금방 들어갑니다. 보세요. 빵빵하게. 자, 요 정도만 이렇게 넣어 주십시오. 그리고 이걸 빼고, 자, 중앙 부분을 먼저 넣고 난 다음에 요거를 딱 펼쳐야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바람을 넣게 되죠. 요거는 같이 붙어 있어요. 중앙에. 요것도 똑같이 요 보면은 톡 튀어나오게 요렇게, 자, 톡 소리가 나면은 여기서 뺑 돌려 가지고 또 넣습니다. 스톱. 자, 그리고 이쪽 참 편해졌어. <laughs> 금방금방 열에 들어가는 거 보면은. 자, 지금 이거는 대형입니다. 장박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편안하게 낚시를 하고 싶다, 텐트를 치고 나는 공간을 넓게 쓰고 싶다 하면은 MX 플러스, 예, 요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요 보시면은, 자, 요거 바퀴라고 할 수 있겠죠. 밑에 하단부에 튜브가 하나, 둘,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 제일 큰 빅 사이즈입니다. 상단 본판에, 자, 이제 저걸 넣어야 되겠죠.
요거를 넣을 때 반 정도만 넣습니다. 반. 요 공기가 압이 반 정도만 딱 차게 해가지고 이제 양쪽에 이제 폴대를 다 꼽을 위치를 해가지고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요게 기존에 딸려 나오는 거를 보면은 발로 이렇게 밟아 가지고 넣으려고 하면은 세워라 내워라 너무 힘들겠죠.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laughs> 하면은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요거는 그거를 돌려주면은 요거는 조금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아하, 이제 딱 구성이 잡히죠. 그죠? 자, 요 상황에서 스톱. 지금부터 옆에 보면 폴대 거치대부터 해가지고 폴대, 그리고 받침틀 놓을 수 있는 데까지 그거를 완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정지를 시키는 편입니다. 자, 네 귀퉁이에 요걸 먼저 꼽습니다. 폴대 거치대 4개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고요. 요게 보면은 자, 하나, 둘, 셋, 네 개. 검정색 요게 밑에 아래쪽을 향하게 요걸 뺍니다. 빼고 난 다음에 자, 폴대를 넣을 수 있게 자, 요렇게 해서 자, 이게 너무 빵빵하면은 넣기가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덜 빵빵하게 공기가 3분의 2 정도 들어갈 수 있게 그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요게 빠지지 않게 자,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됐죠? 자, 네 모서리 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거 상판 바람 넣기 전에 보면은 파라솔 꽂이가 있습니다. 파라솔 꽂이. 파라솔 꽂이는 여기 해도 되고 여기 해도 되고 아무데나 해도 됩니다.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자, 제일 하단부에 파라솔 꽂이. 자, 요렇게 꽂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요거 보면은 앞쪽에 보면은 자, 저걸 해야 되겠죠. 여기 보면은 받침틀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형성을 합니다. 자, 이렇게 꼽아 놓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자, 상판에 이제 바람을 넣습니다. 여기 보면은 하단에도 3분의 2 정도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공기를 조금 더 넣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하단부 튜브에도 지금 바람이 들어갑니다. 자, 너무 많이 세게 넣지 말고 1.15 정도. 너무 빵빵하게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세 개가 버팀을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요거 캡을 닫습니다. 자, 똑같이 세 개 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제일 마지막에 상판에 지금 바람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단합니다. 빵빵해. 자, 이 소리는 고압으로 밀어 넣기 때문에 지금 이 소리가 나는 겁니다. 고장 났는 게 아니고 고압으로 드르르르르 밀어 넣는 거지. 상판 바람 넣을 동안에 요거를 이렇게 설치를 하면 돼요. 자, 요거는 뭐냐면은, 자, 받침틀 설치입니다. 받침틀을 설치를 하는데, 장대를 사용할 것 같으면은 요걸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고요. 자, 힘을 더 받습니다. 짧은 데를 사용을 할 때에는 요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됩니다. 굳이 너무 긴 데를 사용을 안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돌려 가지고 그냥 사용을 해도 됩니다. 저는 안쪽으로 돌려 가지고 하겠습니다. 틀이 판이 조금 큰 편이에요. 보면은 잠시 짬낚시를 할 때는 요 짧은 판이 있습니다. 중판하고 대판이 있어요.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유, 많이 들어갔다. 자, 이야기하는 동안에 지금 보면은 2.0, 2.5까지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빵빵해. 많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요거 살짝 누르면은 공기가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캡을 닫습니다. 자, 바람을 다 넣었으면은 고정 핀을 이렇게 이제 하나씩 가지고 들어가면 돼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요렇게 이제 나옵니다. 요거는 뭐냐 하면은, 자, 폴대입니다. 폴대. 이걸 고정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자, 고정을 했는 거를 또 다시, 자, 이렇게 걸어 가지고 물속에 들어가서 요거를 딱 고정을 시키면은, 자, 요게 삑 올라왔을 때, 쭉 올라왔을 때, 자, 어느 정도 지금 올라오죠. 올라왔을 때 훅 밟아 보면은 뻘 속에 쏙 들어갈 수 있게, 요 정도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요렇게 감아 올리고 요 좀 올라왔다 푹 밟으면은 요만큼이 또 뻘 속에 쑥 들어가죠. 고정이 되겠죠, 그러면은. 자, 다 됐습니다. 완성 다 됐습니다. 자, 요렇게 폴대 길이는 자유자재로 깊이에 따라 가지고 폴대를 연결해 쓰시면 됩니다. 지금 1m 짜리인데 두 개를 연결하면은 2m고 세 개를 연결하면은 3m겠죠. 자, 그렇게 깊이에 따라 가지고 추가를 시켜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의자를 여기 앉고, 자, 앞쪽에 보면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받침틀을 사용을 해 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낚시를 하실 때 앞쪽에 무게중심이 많이 오니까 뒤쪽에도 짐을 뒤쪽에 분산해 가지고 나누시면은 앞쪽으로 기울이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마그마 좌대 사용법이었습니다. 자, 즐거운 낚시, 행복한 낚시 하십시오. 장점이 뭐냐 하면은, 자, 이 그림 같은 곳에서 최상위권입니다. 최상위권. 아, 예뻐요. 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거지? 그렇지. 오호. 더. 그렇지. 우와. 우.